마지막으로 팟캐스트 순위 좀 잠깐 살펴보죠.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원래는 보통 팟빵 순위를 알려드렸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팟티, 아프리카 티비에서 주관하는, 어, 플랫폼인데요.
어,
어, 팟티를 좀 기준으로, 어, 종교 카테고리 탑 텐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먼저 십 위부터 알아볼게요. 팟빵에서도 저희가 아마 탑 텐에 주로, 어, 랭크됐던 방송인 것 같은데요. 씨지엔티비에서 제공하는 오디오 성경 모세 오경편이 되겠습니다.
네, 씨지엔티비 뭐 온누리교회에서 설립한 방, 기독교 방송국이고요.
그쵸?
어, 지금 내 오디오 성경을 개역 한글판으로 한다고 했는데 이거 아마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그럴 거예요.
네. 음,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개역 개정으로 하면은 이제 저작권 문제가 발생할 겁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개인적으로 새 번역을 좋아한다 하긴 합니다만.
네. 제 첫 성경은 개역 한글판이었죠.
네.
천구백칠십 년대에 나온.
아, 이거 신천지가 애용하는 번역본 아닌가요? <laughs> 네.
아, 그렇긴 하죠.
예. 아무튼 네, 씨지엔티비의 오디오 성경 모세오경편이 지금 십 위에 랭크되어 있고요. 에피소드를 보니까 이제 신명기 삼십사 장까지 지금 업데이트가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거의 이제 끝을 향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끝난 거죠? 삼십사 장이면? 네. <clears throat>
오디오 성경은 뭐 근데 예, 아마 이제 모세오경이기 때문에 다른 뭐 추가적인 뭐 역사서나 이런 게 나오지 않는 이상 어, 이때 십 위에 랭크된 이후로는 아마 순위에서 좀 많이 밀리지 않을까, 예, 싶기도 하고요.
네. 음, 그러게요. 네.
오디오 성경은 뭐 이제 씨지엔티비 오디오 성경이 나왔는데 굳이 이런 얘기를 해야 되나 싶긴 하지만 그 지엔엠 글로벌 문화재단에서 만든 드라마 바이블,
음. 아, 좋죠.
예, 그거는 이제 한 사람이 쭉 읽어주는 게 아니라 사람마다 역할을 배분해가지고 나눠서, 어, 이렇게 좀, 어, 네, 그렇죠.
예. 음.
이야기식으로
음.
진행이 되고, 베드로가 배 타고 나간다 그러면 파도 소리 들리고,
맞아요. 맞아요. 배경음악 효과음이 다 있고 진짜 좀 현장감이 느껴지는 그런 오디오 성경입니다. 네.
그리고 그거는, 어, 저작권 문제가 해결이 돼서 개역 개정으로 나옵니다.
어, 좀 그런 게 잘 되어 있네요. 네.
왜냐면 지엔엠 글로벌 문화재단에 돈이 많아, 많아요.
역시 돈이 문제군요. <laughs>
많은데, 많, 않는데, 어, 최근에 그 지엔엠 글로벌 문화재단의 설립자분의 좀 문제가 좀 터졌습니다.
아, 그런 게 또 있었군요.
예.
<laughs> 네.
이분이 이제, 어, 투자가 빌 황이란 분인데, 한번 이제 좀 투자를 하시다가 좀 이제 삐끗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예, 손해가 좀, 좀 액수가 좀 큽니다.
손해를 봤군요. 음.
이게 저도 검색을 해봤더니 뭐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네.
뭐 오조가 날아갔다 그래서 예, 사람들이 이제 어쨌든 투자를 하니까 자기 돈을 또 비로왕 씨한테 맡겼을 거 아닙니까?
음. 어. 그쵸.
예, 개미라고 칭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아주 지금 거의 역적이 돼가는 분위기.
음.
예, 이고 그래서 재단에서도 재단과 관련된 프로그램이 지금 조금 진행이 어려운 상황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많이 좀 상황이 회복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러게요. 좀 안타까운 일이 있었다는 거. 드라마 바이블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요. 제 주변에도. 그러니까 오디오 성경 또 많이, 어, 좋아해 주시면 좋겠고, 저희 디모데의 성경이 알고 싶다에서도 오디오 성경 계속 업데이트 되고 있습니다. 팟티에서 꼭 찾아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네, 문정합니다에서도 이제 오디오 바이블을 제 목소리로 녹음을 좀 하다가, 예, 중간에 좀 끊겼어요.
음. 오.
좀 안타까운 일인데.
예. 그게 계속 하기가 쉽지 않아요. 생각보다. 음.
아, 사실 집에서 들켰어요. 예, 성경 읽는 거를.
<laughs> 네.
예, 핍박받는 가정이 있습니다, 제가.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구 위로 넘어가서요. 음, 보니까 저작자가 이용훈으로 되어 있고요.
네.
구독자는 스물여덟 명, 제목은 든든한 교회. 든든한데요, 제목이. 네.
어, 근데 구독자가 스물여덟 명인데 구 위네요.
어, 예. 지금 보니까 조회수가 꽤 많습니다. 예.
음.
보니까 주로 설교 영상을 올리시는 것 같아요. 네.
영상이요?
아, 설교 음원, 네, 올리는 것 같습니다.
아, 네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팔 위는 이게 조금, 네, 좀 생소한 내용이긴 한데, 심소자 씨가 만들고 계시는 인성이라는 팟캐스트가 되겠습니다.
예. 인성.
음.
인성. 인성 문제, 아, 네. <laughs>
<laughs> 아니, 조금 내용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좀 이제 기독교적인 배경을 갖고 계신 분인 것 같은데, 조금 보수적인 시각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조회수는 별로 안 나오는데 매일 올리세요, 이분이.
네. 음.
그래서 아마 상위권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열정적이시네. 근데 그 각 편마다 제목에 띄어쓰기가 하나도 없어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참, 좀, 예, 좀 보기 불편한데 이게 에스비에스 런닝맨 유튜브가 이런 식으로 올린다고 하거든요.
예. 음,
성의 없는 제목으로 띄어쓰기 없이 올린다고 그래서 <laughs> 한번 화제가 된 적도 있었습니다.
어, 음, 그렇군요. <laughs>
어차피 외국인들이 보는 거라서.
음, 아무튼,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조금 알만한 방송들은 좀 더 이따가 나올 것 같아요. 또 칠 위에는, 어, 교회 방송인데요. 성지감리교회가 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인천에 있는 교회인 것 같고요.
네.
예배를 공유하기 위한, 네, 방송이라고 하고, 구독자는 열세 명 정도, 네, 지금 되고 있네요.
이 방송도 주로 예, 새벽 기도 내용을 많이 올리시는 것 같아요.
매일 올리시네요, 여기도. 네.
보니까. 네.
새벽 기도가 있으니까 뭐 매일 올릴 수밖에 없죠.
그렇죠. 이게 매일 올리면은 순위가 올라갑니다. 이거는 이제 제작자들만 아는 노하우죠. 네.
아, 그랬군요. 저도 유튜브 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유튜브는 어떻게 알고리즘 되는지 모르겠지만 팟캐스트는 업로드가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이번, 네.
네.
최근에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은 영상이 하나가 있어서 조금 그 최근에 가장 핫한 예능 중에 하나죠.
아, 뭐였나요?
강철 부대 관련해서 영상을 좀 올-, 예, 올렸더니 좀 조회수도 좀, 예, 십만이 넘고 영상 하나가 그리고 좀 구독자도 좀 늘었습니다.
음, 아, 저 본 것 같아요. 네. 오, 네.
감사하게도.
축하드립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바로 육 위로 넘어가 볼까요? 역시 교회 방송인데요. 더불어숲 평화교회가 되겠고, 구독자가 조금 됩니다. 백삼십이 명이고, 홍대에서 모이고 있는 그런, 어, 교회인데 주일 예배 설교를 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 띄어쓰기 있으니까 보기 편하네요. <laughs> 그리고 위에 보니까, 어, 구독자 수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게 기독연구원 느헤미야와 관련된 교회 같아요.
<laughs> 그렇죠? 네. 음. 아, 그렇군요. 음.
예. 그래서 좀 아무래도 유명한 연구기관에서
그렇죠.
그, 그, 그런 곳과 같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네. 또 제가 아는 분들 중에 느헤미야에서 또 기독교 그런 강의 같은 거 많이 들으시는 분도 있거든요. 음, 강사진이 훌륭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제가 예전에 일하던 곳 근처에도 느헤미야가 있었죠.
음.
예, 거기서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네. 홍대에 있다니까, 어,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오 위. 어, 드디어 불교 방송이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어, 저작자는 제따와나라고 되어 있고 구독자는 백칠십이 명입니다. 제목은 일목스님 초기 불교 수행 이야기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음. 네. 사진을 이렇게 딱 붙여놓으셨네요.
음.
증명사진을.
네, 되게 반듯하게 생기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업데이트가 예.
머리가 길어도, 네. 어, 아는 얼굴 같아서요, 왠지.
아, 진짜요?
아니, 근데 좀 길거리 나가보면 흔하게 볼 수 있는 평범한 얼굴 같다는 느낌?
어. 음.
네.
음. 그렇군요. 네, 아무튼 <laughs> 네.
고등학교 때 친구 닮았습니다.
저는 전혀 모르는 분이지만 이 제따와나 선원을 운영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어, 거의 매일 이 방송도 네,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어, 그러네요.
그 좀 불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사 위로 넘어가 보면요. 어, 유명하신 학원 강사죠. 이 정철이라는 분이, 어, 운영하시는 요한복음 영어로 듣고 말하기 방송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분이 정철 요한복음 이게 되게 오래된 책이에요.
음, 맞아요. 오래됐죠. 대박이죠.
예.
예.
예, 예전부터 좀 꾸준하게 좀 인기가 있는, 어, 그런 교육 교재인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여기까지 순위 올라가는 거 보니까.
그리고 뭐 본, 보니까 극동방송에서도, 어, 방영을 했던 팟캐스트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좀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게 업로드 된 지가 꽤 됐는데도 계속 꾸준히 조회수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어, 언제 업로드가 됐었죠?
이게 이천십삼 년이 끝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듣고 있는 거죠.
와,
예.
대단하네요.
음.
이건 스테, 스테디셀러.
스테디셀러인 거죠. 베스트셀러면서. 네. 아무튼 정철닷컴에서 운영하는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듣고 말하기가 사 위를 차지했고요. 이제 드디어, 아, 그러세요?
저도 이 책 다 봤었어요. 네.
어, 드디어 탑 쓰리 남았습니다. 우리 탑 쓰리는 두매님께서 좀 소개해 주시죠.
어, 네, 큐티엠이라는 곳에서 하고 있는 큐티인과 함께하는 새벽 QT 설교가 삼 위에 올라 있습니다.
네.
근데 보니까 우리들 교회에서 하는 QT로 되어 있네요.
어,
우리들 교회 관련된 건 잠시 뒤에 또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위로 넘어가서, 네, 드디어, 네.
바로 나오네요.
예. 우리들 교회 담임 목사님이시죠?
네, 김영,
네.
예, 김영재 목사의 QT 노트.
음.
극동방송에서 하는 걸로 나왔는데, 이, 근데 이분과 이분 교회에 대한 말이 참 많죠, 사실은.
네. 음.
예. 그리고 전두환 씨의 아들이, 어, 이 우리들 교회도 전도사로, 예, 지난달에 또 취임을 했고요.
네. 네.
이 교회 자체로는 이제 뭐 내적 치유나
음.
아니면은 뭐 공개자백 이런 거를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좀 신학적으로 문제가 있는 곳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좀 있어요.
음. 네. 논란이 조금 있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좋아하는 목사님이긴 해요. 목소리도 좋으시고, 내용이 뭐랄까 되게 좀 솔직 담백하달까? 예. 그래서 많이 들으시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네.
음.
또 정치색이 또 분명하셔가지고. <laughs>
아, 정치적으로 혹시 좀 보수적이시겠죠, 아마도? 예.
예.
음.
그래서 좀 이렇게 매스컴에 많이 나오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아무튼 뭐 극동방송에서 오전에 한 십 분 정도, 아, 녹음하신 거를 계속 올리고 계시고요. 조회수가 거의 천 단위예요. 오천, 사천 막 이러거든요.
어이구.
그래서, 음, 팟티에서는 아마 항상 제가 봤을 때는 네, 손가락에 꼽히는 방송인 것 같습니다.
네.
김영재 목사님 뭐 근데 발언할 때 좀 이렇게 뉴스를 많이 타고 했는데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또 있어요.
네.
어, 한국이 한일 청구권 협정에서 받은 배상금 덕분에 지금처럼 잘 살게 됐다.
음.
반일 감정을 내세울 때 아니다.
음.
예, 이런 식으로 좀 얘기해서 논란이 좀 되기도 했었고, 이런 그런 정치적인 발언들이 좀 있습니다.
그랬군요.
꽤. 네.
네. 나이가 또 좀 있으시지 않나요? 제가 알기로는. 네.
그렇죠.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 이제 설교에서 뭐 연예인이 사망했던 사건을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설교의 어떤 그런 사건들을 뭐라지, 이용한다고 해야 되나?
음. 음.
네, 그러면서 어떤 애도나 공감이나 이런 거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지 않나.
음. 네.
네. 그런 비판도 있, 있습니다. 뭐 제 얘기는 아니고요.
알겠습니다. 네. 아, 아까 보니까 큐티인과 함께하는 새벽 QT 설교가 진짜, 어, 같은 방송국이었네요.
네, 큐티엠.
큐티엠에서 지금은. 음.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laughs> 팟빵과 똑같은 순위를 가지고 계시는 우리 최고의 스님, 법륜 스님 즉문즉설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최고의 스님이라는 게 어떤 기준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뭐 가장 유명하고 가장 잘 나가고 가장, 네, 사람들이 많이 찾는, 네, 그런 분이죠.
<laughs> 네. 네, 네. 스타 스님이라고 하죠.
네.
네. 스스.
<laughs> 그런 용어가 있군요. 네. 음.
제가 막 지금 만든 건데요.
네.
<laughs> 스스.
아무튼, 어, 정토에서 제작을 하고 있고요. 구독자가 삼천백사십일 명입니다. 네.
음, 그렇죠. 조계종에서는 이런 분이 잘 안 나오죠.
음.
네, 정토회에서 이렇게 좀 스타가 나왔는데, 조계종에서는 뭐 매스컴을 탔다 그러면은 뭐 비리, 갑질 이런 걸로 많이 타가지고 <laughs> 조폭동원 뭐 <laughs> 네.
그쵸. 어, <laughs> 네. 그, 두매님은 혹시 법륜스님 방송 가끔 들으시나요?
아니요.
아, 안 들으세요?
아, 저는 근데 파-, 팟캐스트 자체를 잘 안 듣죠.
저희, 아, 그러시군. 유튜브 쪽이시니까 아무래도.
네네.
음, 네, 저희 방송 도와주고 계시는 마시마로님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laughs> 법륜스님.
음, 그랬군요.
그렇게 알고 있어서. 음.
마시마로님 하면은 그 마시마로가 네 글자잖아요.
네. 네.
어, 제가 갖고 있는 병이 또 네 글자잖아요. 또 미음으로 시작하고 M으로 시작하고 그냥 그렇다고요.
아, 그러네요.
<laughs> 아니, 여기에 대해서 제가 또 얘기를 더 하면은 이제, 아, 이제 제가 누군가를 원망하는 그런 얘기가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아, 네.
네.
네, 우리 원망하지 맙시다. 네.
그렇죠.
음, 다 각자의 몫이고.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하면서.
<laughs> 네, 어렸을 때 많이 듣던.
새벽 시간인데, 예, 새벽 시간인데 텐션이 왜 이렇게 올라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아, <laughs> 그러게요. 네, 아무튼 법륜스님의 즉문즉설이 역시 파티에서도 팟빵과 같이 일 위를 차지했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네, 팟캐스트 순위 이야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